안녕하세요. 광진구 사는 컨셉 디자이너 영앤풀입니다. 조선왕조의 법궁, 한국 현대사의 목격자이자 서울 시민의 문화적 공간으로 자리 잡은 경복궁에 왔습니다. 열두 번째 구독자 의뢰고 구독자님의 땅은 경복궁 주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건물인데요. 가로 세로 약 사 미터의 별채입니다. 오늘은 주택이 아닌 작은 상업 공간을 구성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자님의 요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삼 층으로 구성을 할 것. 두 번째, 일 층은 잡화점이 들어갈 수 있도록 구성할 것. 세 번째, 이, 삼 층은 본인이 셀프 스튜디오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자님도 셀프 스튜디오에 대한 구체적인 아이디어가 없는 상태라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내주셔도 좋다 라는 의견도 받았는데요. 경복궁 주변이라 건물 외관에 대한 규제도 있을 테고 협소한 공간이라는 특이점을 활용해서 아이디어를 내야 할 것 같습니다. 사 미터가 조금 넘는 이 공간에 어떻게 하면 이곳만의 개성을 갖춘 스튜디오 공간이 나올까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종로의 토지 모습입니다. 오른쪽에 예전에 초소로 쓰던 터가 있던 자리고요. 뒤쪽으로는 삼 층짜리 건물이 있고 앞쪽으로는 주차장, 오른쪽 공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그럼 주변 건물들을 끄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로 세로 사 점 이 미터짜리 바닥을 놔줍니다. 뒷벽이 올 거고요. 뒤쪽으로 해서는 계단실을 놔줄 겁니다. 담벼락과 건물 사이로 진입하는 좁은 동선이 좀 더 드라마틱하게 보여지겠죠? 일 층에는 잡화점이 올 겁니다. 주얼리 상점이 될 수도 있고요. 잡화점은 들어오는 사람에 따라서 인테리어가 바뀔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잡화점을 중국 상하이에 있는 잡화점을 참고로 했습니다. 잡화 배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놓일 거고요. 오른쪽으로는 계산대도 놓일 겁니다. 앞 벽이 서게 될 거고 오른쪽에 앞으로 나와 있는 곳에 대해서는 외부 디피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철 프레임을 놔주고요. 가게 앞쪽으로 발판을 놔줍니다. 그 위로는 철판 처마가 놓이겠죠. 뒤쪽에서 본 내부 공간 모습은 이 정도가 나오고요. 왼쪽에는 디피장에 도어를 설치를 해줍니다. 오른쪽 입구로 들어오는 곳에 대해서는 어떤 식물이나 조명이나 데크를 두어서 취향에 맞게 꾸며줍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두어주고요. 이 계단 밑에 공간에 대해서는 창고로 쓰이겠죠. 일 층 가게에 대한 전반적인 모습이고 이쪽 천장의 조명에 대해서는 아까 보시던 주얼리 상점의 천장을 이용해서 이 공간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 층 바닥을 놓아주고요. 뒷벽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계단실이 서겠죠. 이 층은 구독자님이 요청하신 셀프 스튜디오의 사무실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일단 앞벽을 세워줘서 공간을 완전히 막아주고 입구로 들어와서 창문을 만나고 그 구석으로 해서는 수납장이 놓이게 될 거고요. 그 위로는 선반이 놓이게 될 겁니다. 공간을 잡아주는 카페트도 오게 될 거고 입구와 맞닥뜨린 부분에는 책상도 놓이게 될 겁니다. 원목 책상 위에는 애플에서 마침 아이맥 신형 이십사 인치가 나왔는데 그것도 하나의 인테리어적 요소로 쓰일 수 있겠죠. 저는 실버 컬러를 살 겁니다. 그래서 아이맥을 하나 얹어주고요. 사무공간 왼쪽으로 해서는 대기 장소 겸 나온 사진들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select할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해 줍니다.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네, 그리고 입구 오른쪽 벽은 들어와서 식물을 하나 놓아주고요. 옆에 옷장도 놓아줍니다. 뭐 여러가지 아이템을 놓을 수 있는 서랍장도 놓이겠네요. 그 위로는 포스터가 붙을 겁니다. 뭐 사람들이 찍은 사진들도 여기저기 걸려있겠죠. 위쪽에서 본 모습은 이 정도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왼쪽 구석 자리로 해서는 피팅룸이 놓이게 될 겁니다. 여러가지 컨셉에 맞춰서 옷을 가져온 고객에 대해서는 여기서 옷을 갈아입을 수 있겠죠. 그리고 스튜디오는 삼 층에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두어주고요. 삼 층 바닥을 두어주고 이번엔 앞벽을 세워줍니다. 태국의 치앙마이에 있는 커피숍의 컨셉을 따와서 여기 적용시키기로 했습니다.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팔이 많은 통창 내부에 저렇게 커튼월을 두어가지고 햇빛에 의해 그대로 들어오는 저 빛과 그림자가 커튼월에 투영이 되도록 공간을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실내 공간이 오묘하게 이 외부 도시의 공간을 가려주면서도 굉장히 꿈같은 분위기를 잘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면 벽 쪽으로 해서는 촬영에 필요한 필수적인 요소들이 놓이게 될 거고요. 전면 카메라와 역광을 찍을 수 있는 두 번째 카메라, 그 사이에는 거울과 소품이 놓일 수 있는 선반이 놓이게 될 거고요. 타임랩스 스타일을 촬영할 수 있는 핸드폰 거치대, 그리고 오른쪽에는 조명, 실시간으로 촬영되는 사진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세로형 모니터 등을 배치시켜 줍니다. 이 주변으로 해서는 삼면이 통창인 벽을 설치를 해주고요. 프레임이 많은 유리창을 설치를 해줍니다. 위쪽으로 해서는 스튜디오를 감쌀 수 있는 커튼 레일을 설치해 줄 겁니다. 그리고 이 레일 따라서는 커튼이 내려오게 되겠죠. 아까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반투명하게 비치는 레이스 커튼입니다. 계단에 올라와서는 커튼을 젖힌 채로 입구로 들어오게 되겠죠. 그리고 촬영 시에는 커튼을 다시 치고요. 내부는 크진 않지만 이 정도 공간이 나오게 되겠네요. 이 스튜디오에서는 다른 스튜디오에서 할 수 없는 비 올 때, 해가 쨍쨍할 때, 석양이 질 때 모든 날씨에 대해서 각기 다른 매력의 사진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제임스가 오게 된다면 이 정도 공간감이 나오겠네요. 사람이 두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공간이 그리 넓지 않아서 작은 스튜디오가 구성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천장을 덮어주고 길을 가다가 해당 건물을 마주친다면 이 정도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건물 전면에 대해서는 창을 내지 않았는데 이 부분은 추후 대형 현수막이나 어떤 광고물을 통해서 건물을 새롭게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생길 것 같아서 여지를 남겨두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복궁 주변 미니 스튜디오 건물을 구성해 봤고요. 경복궁 주변이라 건물의 외형에 대한 규제가 심해서 특별하게 구성을 하진 않았지만 협소한 공간의 특성을 이용하고 주변의 건물들을 커튼으로 가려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단 하나뿐인 셀프 스튜디오를 구성해 볼 수 있었습니다. 관광객들이 한복을 입고 다니는 지역인 만큼 어두운 스튜디오가 아닌 자연스러운 공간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